심영보.
나 그 영상 찍는 것 좀 그것만 좀 도와줘요.
꺼줄 수 있는데 근데 무슨 영상인지 알아야지 내가.
아, 이거를.
왜?
내가 옛날에 광고한 적이 있거든.
음.
광고 마크를 안 달았어.
응?
뒷광고 그랬다는 거지.
야, 너 제정신이야 지금?
집에서 혼자 이제 찍으려고 했거든. 도저히 막 용기가 안 나더라고. 찍지 말까.
아이, 찍어야지. 무슨 소리야. 나중에 나중에 너 이미 이름 벌어졌으니까 이거를 빨리 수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광고, 광고를 넣어도 되나? 영상에.
미쳤어? 도라이야?
음.
아, 주, 씨.
<laughs> 왜? 중간 광고도 안 되고 앞뒤에도 아무것도.
아이씨.
갑자기 왜 소리 질러? 아, 미치겠네. 미안해요. 아, 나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찍고 밥 먹으러 가자.
뭐?
어?
뭐?
그럼 너 먹고 싶은 거.
돈가스?
그래, 이거 먹자.
인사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이런 거.
손을 왜 하냐 지금.
일단 한번 해볼게.
아, 아, 연습만 해봐, 연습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입이 백 개라도 천 개라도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응?
아니, 입이 천 개, 백 개 그거 얘기 왜 해? 장난 같잖아. 입이 백 개, 천 개가.
멘트 정리가 하나도 안 돼. 형, 형이 한번 해주면 안 돼?
뭐를?
어떻게 하는지 막.
사과 영상을? 만약에 내가 너라면
응. 형이 나, 형이 뒷광고를 했어.
나 안 했어. 나 안 했어. 나 안 했어.
아니, 그러니까 했다고 생각을 하고.
어, 안녕하세요. 제가 예전에 뒷광고를 했습니다.
응. 이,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응, 응, 응.
어, 큐, 큐를 줘. 차라리.
어?
큐. 아니, 큐를 줘야 내가 하지.
알았어, 알았어. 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영보입니다. 제가 잘못을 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사과를 이렇게 드려야 돼서 연락을 했어요. 예.
아야, 빨리 해, 빨리. 말을 빨리 하라고 좀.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큐, 큐, 큐 줘. 아, 큐를 줘야 내가 하지.
아, 알았어, 알았어. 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왜 또 울어? 아,
화장실 갔다. 병신 새끼!
야, 영보야. 괜찮아?
응. 미안.
그럼 좀 이따 할까?
찍고 돈가스 먹고 이렇게 하죠. 할게요. 갑시다.
아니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만. 큐를 줘. 큐를 줘. 아니 내가 큐를 형이 줘야 하지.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큐.
그 영상에 이제 광고 표시를 안 했어요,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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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라?
아니면 좀 색다르게 찍을까? 웃기게?
어?
웃기게 찍을까? 옛날에 무한도전도 웃기게 사과를 했잖아. 맹구나 성대모사 할 수 있으니까 맹구처럼 해볼까? 사과를.
어, 어떻게?
어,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아니지.
그만둘 거야, 유튜브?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뒷광고를 했어요. 이런 식으로. 별로야?
미쳤어?
아, 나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마음 좀 추스렸어?
응. 됐어. 큐를 줘, 큐. 아니, 그 줘야 내가 하지.
아, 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영보입니다. 표기를
아, 진짜. 아, 해, 그냥! 아, 해, 그냥! 아, 해, 그냥! 아니, 아니, 다 끝났는데 왜? 안 할 거야?
할게.
아니, 어떻게 유튜버 된 거야, 씨.
큐, 큐, 큐 사인 해줘.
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영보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 <laughs> 무슨 뒷광고야. <laughs>
왜 울고불고 한 거야, 도대체?
어, 여러분 정말 죄송해요. <laughs>